자, 여러분들 푸파 복귀하는 홍성오빠입니다. 오늘은 자, 이게 뭐야, 선인장 밑에 건전지 있는 거 보니까 얘 그건가 보네. 그 말 따라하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애기들하고 막 그 애완동물들이 이런 거 보면은 반은 무서워하고 반은 웃고 그러는데 애기들은 되게 좀 무서워하더라고요. 되게 많이. 그 릴스에서 좀 그런 거 영상 많이 있던데 본 적이 있고. 자, 일단 하나, 둘, 셋, 넷, 일곱, 좀 벗겨진 거 서 있는 것까지 해서 저 샘플인가? 그래서 8개가 지금 세팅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출구가 약 절반 정도 이상이 살았어요. 3분의 1이 가려진 건 아닌 것 같고 그거보다 조금 이상이긴 한데, 오, 뭐야, 살아있어. 어? 오, 이거 여기다 살짝 갖다 놓고 쟤 지금 뭐야? 일단 좀 조용히 조용히 할게요. 굉장히 예민한 친구네. 잘 듣네. 일단은 여기 있는 거를 생각이 났어. 여기 꼼수가 딱 생각이 났어. 여기 있는 거 두 개를 치우고 출구에 가까이 좀 간 다음에 쟤한테 말을 걸어가지고 춤추다가 알아서 넘어져가지고 뽑히면 개레전드. 아, 가본다. 아, 가볼게요 이거. 약간 10,000원. 좀 조용조용히 할게요. ASMR 뽑기도 아니고 이거 이렇게 또 처음 해보네. 오! 오, 이것도 막 집게로도 막 움직여. 일단 저 가드가 하나 있으니까 얘를 보죠. 굉장히 무조건 쟤 무조건 넘어진다. 저렇게 발광을 하는데 안 넘어지고 백이요? 오씨, 지금 얘 때문에 버티고 있는 거라니까. 내가 아무리 조용히 얘기해도 기계가 움직여가지고. 좋아. 순간적으로 그 미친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가 와서 넘어져서 뽑히면 진짜 아, 역사에 남을 방송인데 이거. 화분을 들어야 되네. 이건 끌당해가지고. 그렇지. 오, 지금 조금씩 올 것 같은데 저거? 일단 놓는 범위를 좀 테스트 해볼게요. 아니, 내가 조용히 해도 쟤 계속 움직이는데 조용히 할 필요가 없네 이거. 오우, 야, 와라, 와라. 내가, 쟤 잡아, 오, 씨. 야, 넘어진다, 넘어지겠어. 아, 이리로 돌면 안 되는데. 오. 오, 일단 가드. 아닌가? 치워야 되나? 놔! 아우. 오, 랜덤. 게이드. 오, 넘어져. 야! 야! 오, 들려, 들려, 들려. 야! 홍성오빠 구독. 안 하네, 저런. 홍성오빠 구독. 긴 건 못 따라하나? 아우, 씨, 일단 또 뽑아가지고 내가 말 시킨다. 일단 얘를 방향 좀 틀어, 틀어. 길을 만들어줘. 저 얼굴 지금 출구 쪽 봤다. 꾹꾹이. 오케이. 이제 와. 아! 어우, 이제 격하기만 하지. 오질 않네, 이거. 홍성오빠 구독하라 했더니 쌩까? 넌 뒤졌다. 아, 근데 이거 지금 2만원째 아니에요? 엄청 오래 노네. 쟤랑 떠들으라 그랬어. 좋은 말로 다 때 와라. 아! 야! 아, 저 집게 소리 때문에 소리가 안 들리나? 오, 야, 거기 막아버리네. 아우. 비켜라. 제 셀프로 출구통에 떨어져 주신단다, 지금. 저러다 건전지 죽어도 레전드인데? 어? 진짜 누워있으니까 좀 징그럽기도 하고. 일단 좀 출구 쪽으로 얘 갖다 놓을게요. 저 서있는 애 좀 제끼고.
얘 안 움직일 때 잡아야 돼. 가만있어. 오, 얘가 굴러가는데, 굴러가는데? 잡았다. 아니, 아니, 그치. 출구 쪽으로 돌아야 돼. 오케이. 오, 밀어줘, 밀어줘. 아! 이게 뭐라고 긴장되냐? 너에게 오늘 조회수가 달렸다. 멋없게 뽑히지 마라. 움직여, 움직여. 죽었니? 어이씨, 뭐야. 아우, 3만원. 제가 무조건 뽑습니다. 오늘 방송에 흥망이 걸려있어. 쉽게 갈 수 있는데 이 살아있는 거 뽑고 싶어. 오케이. 일단 어느 정도 끌고 가는 것 같으니까 와리는 좀 근처에 가서 쳐볼게요. 아니, 가만, 좀 멀리 있을 때 좀 가만히 있어라. 근처 가서 움직이라고. 슛! 네, 계속 떠들어. 조금 더 와야 되나? 어, 앞이다. 어! 놀래라, 씨. 아니, 근데 저 정도면 나올 법한데? 야! 야! 홍성오빠 구독! 또 하다만 했고, 홍성오빠 구독만 하면 얘기를 안 하네, 이거. 돌아, 돌아. 좋다. 소리 나. 나 떨어질 것 같아. 이것이 창조 뽑기. 돈 안 들이고 뽑기. 시간 아직 20초나 있거든요? 아! <laughs> 나 나올 것 같더라니까. 아.
2023년 들어 제일 재밌었던 뽑기였다, 이거. 레전드네, 레전드. 바닥 떨어져서 지금 뭐라고 떠들고 있네. 분해 죽겠지, 아주. 3만원에 이렇게 꿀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하나 살려둔 게 진짜 신의 한 수였다. 어우, 좋아. 8개였죠? 4개나 뽑았네. 이런 게 진짜 별거 아닌데 소소하게 웃겨, 이런 게. 옛날에, 그 뭐더라? 이거 잘 가져가는데? 그 닭, 생닭 모자, 그 여러분들 아시나요, 혹시? 그 건전지 넣으면은 닭 발이 막 양쪽으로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있어. 그 집에 있거든요. 재밌어. 자, 이래 나갔고, 지금 밑에 지금 계속 우르릉 하고 있거든요, 속에서. 나오나? 아. 얘가 홍성오빠 구독이라고 외쳤으면 내가 안 뽑았을 텐데. 아이고. 자, 일단, 별로 무겁진 않네요. 생각보다 가벼운데 소리만 컸던 거였어. 5개나 뽑았네. 아우, 네가 방송 다 살렸다. 자, 홍성오빠 구독. 좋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아니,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아니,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말이 짧네, 자꾸. 자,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말이 좀 짧네. 이게 좀 멍청한 것 같아가지고. 자, 여기까지 할게요. 앞에 걸 읽어버리네.